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끔찍 깜찍 정현이에요. 오늘은 친구가 마라톤 나간다고 해서 응원하러 왔어요. 이따가 봬요. 지금 친구네 집으로 가고 있거든요. 오늘 친구가 얼마나 잘 뛰는지 한번 제가 잘 찍어볼게요.
에헤?
진짜 친구가 얼마나 잘 뛸지 정말 기대가 돼요. 너무나도.
키키키.
어, 내가 너무 일찍 나왔나봐요. 친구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, 여기서. 어, 나왔어. <laughs> 여러분들 드디어 제 친구 형민이 만났습니다. 여기서 한 시간 기다렸어요. 한 시간. 진짜예요.
Enough!
내가 잘 잤어?
잘 잤어.
예? 인사 한번 할래?
안녕하세요. 오늘 대회 때문에 복장이 좀 그렇죠?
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야, 그래도 사는 게 좋지 않아? 초코바.
갈증 날 것 같아서.
예. 예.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우선 있는 게 낫지 않을까? 야, 뭐 살 거야, 그래서? 몰랐구나.
제 저금품.
이게 뭔, 오, 하림에 나온 거.
하림에서 나온 거.
<laughs>
대회 때문에 바빠서 제가 많이 안 나올 거예요, 영상에.
음,
네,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어요, 정신이.
음, 정신이 없네.
가서 소개 좀 해야지.
음. 소개?
기념품 받는 거.
아, 또, 사람들한테 날 소개한다는 줄 알았어.
배분표. 누굴, 너, 누굴 소개해. 안, 아는 지인 하나도 없는데 나 혼자 나가.
<laughs> 그래? 이제 신고천에 왔네. 신고천? 아, 발음이 뭐지?
신곡천.
심곡천. 여기 모기한테 제일 많이 뜯기는 곳.
모기 밥 주는 곳.
모기한테 밥 주고, 아이고 모기야. 근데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내야지요.
날지 못하니까 잡아버리지.
음, 잡아서 그냥, 어?
내 피를 빨았으니까 못 날아.
뭘 안 먹었다고?
마그네슘.
마그네슘? 그, 그거 먹으면 취 안 나? 아,
아, 까먹었다. 아, 씨, 마그네슘.
지금 다시 가긴 늦었어, 너무.
늦었어. 여기서 배도 태워주는 거구나.
갖고 와. 자, 친구가 배금표 받으러 갑니다. 자, 우리 친구 멋있죠? 항상 응원해주세요, 우리 친구도. 잘 받고 왔어?
티.
오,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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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랑해봐, 빨리.
난 이거 기념품 티.
음,
배분표. 어, 이렇게 돼 있네. 기로칩이 여기 뒤에 붙어 있네.
음.
원래 신발에다가 하는데.
아, 친구 따라가고 있어요. 너무 빨리 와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준비 좀 하려고요. 친구야, 같이 가!
대회 나왔잖아.
응. 뛰기 전에 한마디 하십시오.
아, 이따 안 뛰어.
아, 그래, 미안해. <laughs>
다 크루로 나왔는데. 아, 벌써 더러워졌어, 양말. 아, 씨. 아이.
뭐야, 배급도 그렇게 난 거야? 이게 뭐야? <laughs>
됐어, 대충 달아.
친구 몸 보고 있어요. 잘 다녀와. 화이팅! 워미업, 워미업. 가만히 서 있는 게 워미업이야? <laughs> 장난인 거 알지? <laughs> 난 어쩜 이리 예쁠까? 뭐야, 이상한 사람 아니야? 어, 저 사람 뭐야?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 둘, 둘, 셋, 넷.
고생 많았어? 친구가 지금 막 들어왔어요. 아, 친구야 고생 많았다. 야, 진짜 힘들겠다 너. <laughs> 괜찮아? 여러분들, 제 친구 완전 대단하죠? 최고예요, 우리 친구가 진짜로.